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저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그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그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곱히네. 주의 영광 빛난 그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그 빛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6장을 보겠습니다. 여호수아 6장 1절부터 7절까지.
326페이지에 있습니다. 여호수아 6장 1절부터 7절까지 제가 봉독해드립니다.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희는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 그리하라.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 나갈 것이요 일곱 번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니 제사장들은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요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언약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을 일곱을 잡고 여호와 궤 앞에 나가라 하고 또 백성들에게 이르되 나가서 그 성을 돌되 무장한 자들이 여호와의 궤 앞에 나갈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 날씨가 하나님 이제 본격적으로 무더워집니다. 이 무더위 속에서 비를 맞은 많은 그런 식물들이 잘 자라서 가을을 기약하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이 무더위에 하나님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특별히 육체를 이 무더위 속에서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주님 우리 육체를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우리의 마음이 게으르지 않게 하여 주셔서 주님을 가까이 하고 이 여름이 지나고 기대하는 그날 우리가 기쁨으로 주님 주신 그 은혜를 힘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와서 홍해를 가르고 저 요단강을 건너서 이제 본격적으로 하나님이 주신 가나안 땅에 진입합니다. 이 가나안 땅에 진입할 때 가장 이 난공불락의 요새인 이 여리고 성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데 이렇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6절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으로부터 나와갖고 이 가나안 땅으로 진입하는데, 진입하면서 많은 그런 대적을 물리치고 하나님이 베푸신 그 기사 기적을 보면서 이 사람들이 이미 소문을 들은 겁니다. 야, 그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도와주시는데 강력한 그런 힘을 가지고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러 온다. 이 소문을 여리고에 있는 사람이 들은 겁니다. 그래서 여리고 성을 갖다 다 닫아놨어요. 역사적으로 보면 여리고 성은 굉장히 아주 견고하고 아주 어떤 그 적들이 물칠 수 없는 그런 난공불락의 그런 성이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지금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히고 출입하는 자가 없었더라. 가나안 땅을 정복하려고 그러면 이 여리고 성을 정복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큰 문제가 된 겁니다. 2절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희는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 그리하라. 하나님께서 그 여리고 성 앞에서 여호수아에게 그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어떤 난공불락이든지 어떤 어려운 시련이든지 하나님 말씀을 믿으면 우리가 힘을 얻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무리 어떤 장애가 있어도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면, 그 말씀에 소망을 가지면 어떤 난공불락도 믿음으로 정복해 나갈 줄 믿습니다.
아멘.
여호수아는 믿음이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이제 아말렉과 전투에서 그 태양을 멈춘 그런 사람입니다. 얼마나 믿음이 좋은지. 중천해가 지지 않도록 하늘을 향해서 태양아 머물라 그렇게 선포했더니, 아니 태양이 오히려 뒤로 물러가는 그런 사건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못하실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믿음의 사람들이 선포하고 믿는 그 모든 일의 성경은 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이로 인해서 우리가 교훈을 얻고 힘을 얻도록 성경이 기록된 줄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 그리하라.
아멘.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 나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제사장들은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니 백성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 하나님의 방법이 참 인간의 이 이성으로는 도저히 납득되지 않는 그런 방법을 지금 말씀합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랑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그렇게 반문하지 않아요. 하나님, 아니 여리고 성이 저렇게 견고한데 우리가 일곱 번 돈다고 저게 무너집니까? 우리 보통 사람들은 그렇게 반문할 줄 몰라야 돼. 아니 여리고 성이 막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그 성을 갖다 물리쳐야지 어떻게 하루에 한 번씩 일곱째 날에 일곱 번 돈다고 성이 무너져 내립니까? 이렇게 반문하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사람의 방법과 틀립니다.
아멘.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말씀하면 그 말씀에 순종할 뿐이에요. 아, 왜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느냐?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 요즘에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자기의 이성적 논리에 맞지 않는다고, 자기 생각과 맞지 않는다고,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냐고 그러면서 순종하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의외로요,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가 생각지 못하는 그런 방법으로 하나님이 그 역사를 이룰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의외의 어떤 방법으로. 그래서 교회는, 성도들은 하나님이 말씀하는 그 말씀에 순종하면은 여리고 성도 무너지고 그 어떤 난공불락도 헤쳐나가고 돌파하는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그런 능력과 권세를 믿는 것이 성도들이 할 일이에요. 야, 저거 도대체 안 되는데 어떻게 저 난공불락 저 성을 갖다가 일곱 번 돌란 말이냐. 예. 여러분, 그런 의문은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한 말씀에 순종하면은 어떤 성도, 어떤 어려움도 다 무너져 내릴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믿음의 능력이라고 하는 건 참 놀랍습니다. 예. 믿음이 없어서 그렇지, 믿음이 적어서 그렇지, 하나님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구하고 믿음으로 행하면 그 믿음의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여기 하나님의 방법을 가르쳐줬어요. 3절 너희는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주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 그리하라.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 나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제사장들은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 백성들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니 백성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아멘. 6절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언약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을 일곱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가라 하고, 이들이 한 일은 제사장 일곱이 먼저 양각 나팔을 불면서 그 성주를 도는 겁니다. 나팔을 분다고 하는 것은 뭡니까? 승리에 대한 확신일 겁니다. 예수님 믿을 때 문제가 뭐냐면은 주눅이 드는 겁니다. 그 문제 앞에 우리가 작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눅이 들고 마음이 약해서 도전하지 못하고 물러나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양각 나팔을 힘차게 불고 그 성주를 돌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 담대한 믿음을 가져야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사단이 우리의 마음을 약하게 하고 물러나게 하는 거예요. 야, 그거 되겠어? 그러면 되겠어? 그런다고 되겠어? 그러지 마. 여러분, 사단은 우리에게 이런 생각을 넣어주고 이런 마음을 통해서 우리를 약하게 만들고 뒤로 물러나고 우리 하여금 포기하게 하는 것이 사단의 전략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자. 하나님 안에는 예가 돼 있고 아멘이 돼 있지 아니요라고 하는 말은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 믿고 나가면 믿음대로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양각 나팔을 잡고 그 성지를 돌고 뒤에는 언약궤가 따랐어요. 그 언약궤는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이 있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앞세워서 그 말씀을 따라갈 때, 그 말씀을 의지할 때 하나님 말씀이 책임져 줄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항상 우리 앞길에는 담대한 믿음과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대로 믿으며 나갈 때 어떤 대적도 다 물러가고 성을 쟁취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7절 또 백성에게 이르되 나가서 그 성을 돌되 무장한 들이 여호와의 궤 앞에 나갈지니라 하니라. 말씀을 마칩니다. 인생을 살면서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데 우리에게 수없이 난공불락이 있을 겁니다. 예. 예수님을 믿다 보니까는 그저 저절로 그냥 잘 되는 일은 없더라고요. 시험 있으면 그 시험을 돌파할 때 우리 믿음이 자라게 되고, 시험을 이기게 될 때 하나님이 아, 이런 분이구나 하는 그런 믿음의 경험을 하게 되면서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믿음이 자라고 우리의 지혜가 자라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 가는 길에는, 천국 가는 길에는 언제나 이런 우리가 돌파해야 될 그런 시련이, 난공불락이 있는 겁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믿음으로 이걸 돌파할 때마다 하나님이 더 좋은 것을 준비해주고 우리가 믿음에 이르게 되고 강력한 그런 성령의 충만한 능력을 힘있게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앞으로 우리에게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게 될 겁니다. 성도나 교회는 이런 문제를 우리가 하나님이 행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행할 수 있는 기회로 삼고 우리가 물러나지 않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그 참 목사님이 참 신령한 분이 그분이 그렇게 해요. 문제가 오면은 왜 이런 문제가 왔는지 그런 얘기하지 말고, 아, 당연히 올 게 왔구나. 당연히 올 게 왔구나. 하나님 믿음으로 이것을 갖다 돌파라고 말씀하구나. 물러나지 말아야겠다. 기도해야 되겠다. 말씀을 믿어야겠다. 이런 강력한 담대한 믿음을 갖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이 행하신 그 기사 표적을 보게 되고 간증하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금까지 주께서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 우리를 고쳐주시고 많은 어려운 문제가 있을 때마다 주님 함께 하셔서 그 문제를 돌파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여호수아가 가졌던 그런 믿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주여, 이 새벽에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강력한 믿음을 주시고 믿음으로 전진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